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자, 우리 코인장의 분위기가 지금 어, 많이 위축이 되고 있습니다. 자, 십이월 십일일 미국의 금리가 이제 인하가 될 것으로 현재 전망되는 가운데 이 금리 인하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강력한 호재이죠. 자, 호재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가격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 것인가? 자, 보통 이 고래 세력들 입장에서 보면은 이런 호재가 출현했을 경우에 오히려 가격을 떨어뜨리는 경우가 많죠. 왜냐하면 이 호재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매수세가 유입이 될 것이기 때문에 자, 의도적으로 가격을 떨어뜨리면서 자, 고래들은 이제 저점 매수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의도적으로 가격을 떨어뜨리는 어떤 하나의 포지셔닝 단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하방 압박을 지금 만든 이후에 다시 한번 저점 매수세로 어, 다시 펌핑을 시켜줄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자, 그래서 이 구간, 현재 장세가 좀 다소 어, 과도기적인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이 우리가 이 조정 흐름에 대해서 절대 위축될 필요는 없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십일일에는 어, 미국의 금리가 결정됐지만 그 다음 주 십구일에는 일본에서도 금리를 결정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일본 같은 경우는 최근 금리 인상 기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코인장에 굉장히 큰 변수로 작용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의 악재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서 어, 이 악재를 호재로 좀 전환시킬 수 있을 것인지 이 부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피씨 전용 링크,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하단의 모바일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우선 최근 트럼프 대통령이 자, 이제 곧 연준 의장을 지명할 것이다. 자, 누구를 지명할지 이미 결정을 했고 곧 발표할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입맛에 맞는 연준 의장이 이제 지명될 것이고, 자, 그러면 이제 금리 인하 기조는 더욱더 강력하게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연말 산타랠리까지 현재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분위기는 내년 일 분기까지 어, 자연스럽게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코인장도 이제 새로운 지평으로 다시 한번 올라설, 올라설 것이기 때문에 이제 상승 흐름의 초입 구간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투자라고 하는 것이 조금 얄궂은 것이 이렇게 호재만 항상 출현하는 건 아닙니다. 항상 악재도 같이 동반해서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악재에 대해서도 충분히 대비를 해줘야 된다. 자, 그 악재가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의 이 이년물 국제금리가 일 퍼센트를 돌파하면서 기준금리가 인상이 임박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시장에서는 십이월 십구일 예정된 일본은행 회의에서 금리 인상 확률을 칠십육 퍼센트로 보고 있고 내년 일월 회의까지 포함하게 되면은 구십 퍼센트를 넘는 확률로 금리 인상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십이월 달이 아니더라도 내년 일월 달까지는 금리가 인상될 것으로 현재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자, 여기 이 금리가 인상되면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 바로 작년도 팔월 달에 있었던 일본 금리 인상 당시에 엔캐리 트레이드로 인한 청산이 있었고, 자, 이로 인해서 이 글로벌 시장이 모두 다 급락이 있었던 어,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엔캐리 트레이드에 대한 경고가 다시 한번 나타나고 있는데, 이 엔캐리 트레이드를 간단히 설명드리면 일본 같은 경우는 금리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래서 이 저금리 일본의 자금을 빌려서 다른 국가들의 고금리 상품으로 이 투자라는 트레이딩 방법입니다. 이제 어, 이자 이 차익을 이제 노리는 상품이죠. 그런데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 증시와 채권 등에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미국이 지금 금리를 내리고 또 일본은 금리를 올리게 되면은 어, 양국 간 금리 격차가 더욱더 좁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 이 금리 격차로 인해서 먹을 수 있는 수익 구-, 자체가 굉장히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 이 미국에 들어가 있었던 일본의 자금이 많이 빠져나오게 되는데, 이것을 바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라고 합니다. 자, 작년 팔월 달에도 이 부분으로 인해서 자, 엔캐리 청산 공포에 의한 팔월 대폭락이 있었습니다. 이때, 어, 글로벌 증시도 모두 폭락을 했고, 우리 코인시장도 비트코인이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리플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나 크게 폭락을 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 이번 미국과, 어, 미국의 금리 결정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십구일 금요일 일본의 금리 결정도 굉장히 중요하다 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만, 어, 만일 일본의 금리가, 어, 동결이 되면은 굉장히 다행스럽지만 인상이 되게 되면은 엔캐리 청산에 대한, 어, 부분을 우리가 꼭, 어, 좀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인데, 어, 하나의 다, 다행스러운 부분은 작년 팔월달 사례를 보면은 이 폭락 사태가 그리 오래 가지는 않았습니다. 한 차례 크게 폭락하고 나서 자, 바닥을 일정 기간 다진 이후에 바로 반등 급등 흐름으로 이어졌었던 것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해주셔야 될 것은 이 추이를 우리가 그 계속해서 추적 관찰을 해주셔야 될 뿐더러 일단은 비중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죠. 비중 관리는 일정 비율의 현금을 항상 보유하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이 급락 흐름이 실제로 전개됐을 경우에는 우리가 바닥 구간을 이제 저점을 확인하면서 대, 어, 저점에서 대응하면서 반등하는 구간에서 이 보너스 수익을 두둑히 챙기는 그런 전략적인 기회로 삼아가시면 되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장세는 어느 정도 비중 관리가 좀 필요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투자에서는 이런 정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보는 곧 돈, 수익과 그대로 직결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실 이런 악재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모르고 당하게 되면은 굉장히 큰 손실로 이어지지만, 우리가 미리 알고서 방비를 해주신다면 더 이상 악재가 아닌, 어, 강력한 호재로, 어, 새로운 기회 구간으로 삼아갈 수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정보들은 제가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께서 이 부분을 함께, 어, 좀 활용하시면, 어, 좀 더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주제로 해서 전자책 파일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본편부터 해서 보조지표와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 등 우리가 기초부터 탄탄히 할 수 있는 내용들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하루 십 분 정도 꾸준히 보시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차트 분석하는 방법, 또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또 투자에서는 이 비중 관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좀 더 수익을 극대화시키면서 보다 안정적으로 장기 투자할 수 있는지, 이러한 방법들과 스킬들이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이시게 될 거고요. 자, 그렇게 중급 이상으로 실력이 쭉 올라오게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바로 여러분만의 평생 자산이 되는 것이니까 이번 기회에 꼭 챙겨보실 것을 적극 추천드리고요. 현재 소통방에서는 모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해당 내용을 보시다가 음, 나는 잘 모르겠다, 잘 이해가 안 된다는 부분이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소통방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되시고요. 이십사 시간 계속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리플 외에도 물려있거나 궁금하신 종목들에 대해선 제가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아침마다 시황 분석, 단타 종목 추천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물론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요구하는 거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시고, 여러분께서는 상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